불러야 돼. 떨어지면 수학이 눈치 봐.
현주 씨 저거 김 빠지기 전에 먹어야 돼요.
내가 진짜 밥풀 하나 떨어지는 거 죽여볼 거야.
야. 나 수학이가 무서워서 못하겠어. 띠리리리리.
주영이 형 눈치가 보이긴 하는데 난 할 거야.
오빠 쟤 좀 어떻게 해봐.
누나 난 세 개였어요.
진경아 조회수 1위 찍자.
조회수 1위. 탁구 치는 거죠? 나 이러면 또 이제 후회한다. 내일. 내가 왜 이랬어?
내일 아침에
탁구 치고 왼손 왼손 탁구 오른손 탁구.
전사님 부정하세요.
아니 양생 체질이야.
백 백.
지현아 그 지현아 서브도 한번 보여줘 서브 서브 한번 보여주세요.
아니 누나 변호사 때려치고 그냥 유튜버 해요.
어. 아 그럴까?
볶음밥 유튜버.
그럼 너가 봐줄 거야?
내가 구독 눌러줄게.
구독. 어!
원타임.
어!
어 히어로다.
어! 중요한 순간에 왔어.
어 히어로 왔다.
이거 먹으려고 왔나 봐.
아 이거 먹으려고 안 오지 누나.
이거 아니 이거 먹으려고 온 거야.
아 이거 먹으러 온 거야?
이거 먹으러 이거 먹으려고 온 거야?
아 내 사랑 원태형 왔어.
다리라는 것
야 너 씨.
봤지.
우리 치즈 아 치즈 시켰구나.
엄마 생일.
치즈 시켰죠 이제. 치즈.
야 너도 죽을 줄 알았어.
잘했어.
형 저희 치즈. 아 그래. 누나 치즈 언제 언제 줄까?
형 나보고 왔으면서 영민이 형 찾지 마요.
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.
아직이야?
아니야?
식사했어요?
타코 한 번 더 쳐줄까?
아 밥은 저기 있어요.
누나 백드라이브로 쳐야지.
백?
아 나 빼 아직이야.
백 하다가 현태한테 튀겠다.
현태한테 날리는 거 아니야 이러고.
그렇지 공 날리는 거지. 마늘이 공이야.
형 밥 먹었어요?
아니 밥 먹으러 갔어.
그치 이거 먹으러 온 거 맞네.
야 밥 잘. 진경아 밥 잘 볶아 사장님이 보고 계셔.
어, 어 눈빛이 느껴졌어.
콜라 두 개.
내가 공평하게 맛을 평가해 줄게. 양쪽.
식은 내 건 식어야 더 맛있어.
어, 내 거 식어야 더 맛있대.
오, 자신해.
저 자신감.
어, 난 확실해 확실해.
탁구 영상보다 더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볶음밥 영상.
나 좀 새로운 거 도전해볼까? 하트를 두 개를 만들어.
조회수가 더 높아? 이- 요즘 유튜버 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어 원조요.
아니다. 너무 어려울 것 같아.
아니 우리 모임은 탁구고 뭐고 볶음밥 영상이 제일 높아. 2탄 2탄.
자, 우리 이제 오빠, 오빠. 어, 여기 이렇게 할 테니까 치즈를 넣어봐.
에이 맨날 배달시켜 먹은 티가 나네 누나.
가운데 이제 피자처럼 이제
나 배달, 야, 배달을 시켜도 내가 양파 넣고 파 넣고 다 해줘.
누나 집에서 맨날 배달시켜 먹는다면서요.
이게 그런.
진경아 혹시 배민 VVIP 아니죠?
사장님 보고 계셔.
아, 난 배민도 귀찮아서 안 해.
진짜요?
그냥 고정 그냥 전화해.
홈페이지에서 교촌치킨 홈페이지.
저기 일 빨리 마치시는 날 오셔서 밥 좀 볶으실래요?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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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알바 알바.
알바, 아, 그럼요. 시켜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.
못 봤어, 못 봤어.
팬 서비스 팬 서비스 팬 서비스
못 봤어?
뭔가 많이 튄 것 같은데?
팬 서비스 팬 서비스.
한 30가닥 튄 것 같은데 누나?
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그녀의 볶음밥.
어, 나 갑자기, 어, 잠깐만, 다리.
3D 3D 하트 볶음밥.
사장님 저 투명 어떻게 하실 거예요 누나?
야 사장님이 한 번도 안 우셨어. 안 웃으셨어.
사장님.
마스크 써서 안 보인 거예요.
그러니까, 맞아. 사장님 엄청 웃으셨어, 사실은.
이게 이렇게 집중할 일인가?
오, 아 근데 이거 확실히
그러니까.
채용이 되냐 마냐.
확실히 차원이 달라.
그지? 그지? 넌 역시 알아보 역시 역시는 달라.
진경아 얼마나 잘 볶느냐에 따라서 채용이 되냐 안 되냐야.
역시 얼굴이 이쁜 사람이 볶음밥도 잘해.
아 정확하다 너.
3D 볶음밥.
야,
어, 야. 야, 이거 곰돌이에요, 뭐예요?
하트 하트.
너 뭐라고? 너 뭐라 그랬어? 혜민이 혼나. 어?
누나도 마음이 삐뚤어졌네. 하트가 삐뚤어.
비록 집에서 요리는 안 하지만
집에서 요리.
그래 집에선 안 하지만 내 여기서 특별히 하는 거라고.
집에서 요리는 안 하지만 화이팅.
지영이 표정 되게 안 좋으신데?
어 지금 떨어졌어 지금 흘러내렸어.
아니야. 굉장히 여기에 치즈 넣기 되게 어려워.
어.
지금 볼터치 하는 거 안 보였어?
그럼 쉐, shading shading shading.
어 괜찮지 않아? 어 이거 너 너 너 이렇게 돌아서 와서 한번 찍어줘봐. 이게 이게
어.
아 그래?
정면으로 봐야 돼.
정말 봐야 돼.
자자자 돌아갈게요 그러면.
너무 이쁘다. 어쩜 이렇게 잘했대?
에휴 씁쓸하다.
완벽하다 완벽해. 짜잔. 오 어머 이렇게 잘했어. 누가 했어? 내가 했어.
한잔 먹을까요?
와.
끝.